잠시 서로 눈이 마주쳤다가 눈 돌릴 때까지 무슨 생각을 할까 궁금해. 뾰족한 표정 짓는 날 바라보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봐 주기를 기다려보고 딴청 피우며 내뱉는 혼잣말들은 들키기 싫으니까 웃지 말아줄래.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어. 이미 시작된 사랑 내 마음 사로잡아서 이제 그만 현실로 돌아갈래. 꿈에서 깬 뒤에도 너를 보고 싶어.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사랑은 욕심쟁인가 봐. 쉴 새 없이 요동치는 마음 가는 대로 내버려두자. 이상도 망상도 현실도 모두 다 오직 널 중심으로만 돌아가는 새로운 세상으로.
도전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이 녀석을 극복하고 말겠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훅! 호! 아, 이 코끝을 자극하는 비린내와 미끈미끈한 느낌. 어째서 사람들은 이렇게 이상한 것을 맛있다고 하는 것입니까?
저기 혹시 여기 내가 가져온 응원...
아! 사라졌습니다!
장하다 데코모리!
해냈습니다! 끝까지 다 마셨습니다! 너 한 방울도 안 마셨잖아! 왔구나, 가짜 모리 서머. <laughs> 우유를 굴복시킨 이 몸 데코모리! 내년 이맘때쯤엔 널 이미 내 지배하에 두고 있을 것이다! 용서를 구하려면 지금이 기회일 것이다!
콧물 나왔거든.
너희들 시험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수학 선생님께선 괜히 동호회를 허가해줘서 그렇게 된 거 아니냐고 많이 걱정하셨어.
죄송합니다. 저쪽 세계의 공진법에 길들여져 있어 그렇습니다.
아, 아무리 그래도 일 학년 중간고사에서 이 점을 받다니 심한 거 아니니?
이 점?
어, 선생님 너무해요.
어...
아, 미안 미안. 나도 모르게 점수를 말해버렸네.
분명히 의도적이었어.
다른 과목 성적은 괜찮으니까 수학만 좀 더 신경 써서 공부해봐.
알겠습니다. 내일부터 노력하죠.
정말?
문제 없습니다.
그럼 만약 기말고사에서 수학 점수 낙제받으면 동호회는 해산시키도록 할게요 라고 어? 수학 선생님께 이따 말씀드려야겠다. 리카가 의욕을 불태우는 걸 보니까 안심이 되는데? <laughs>
가보겠습니다.
유타.
왜?
어떡하지? 나 참 응원부 연습 못 간 거 다 너 때문인 줄 알아.
과연 가자모리 서머, 온몸에서 썩은 우유 냄새가 진동하는군.
정말이지? 선배를 때리다니. 그럼 제발 좀 선배답게 행동하세요.
안녕.
마스터, 왜 이제 오십니까? 교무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비상사태 선언.
아, 혹시 코드 블루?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
딴딴 딴딴 짠짠
짠짠 딴딴 짠짠
어?
딴딴 딴딴 짠짠
딴딴 짠짠 딴딴 짠.
배경음악도 그만!
딴딴 짠 딴
짠.
유타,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데?
어? 어?
짠짠.
어디서 우유 냄새가...
잔말 말고 대답이나 해!
수학?
음, 다음 기말고사에서 낙제점 받으면 동호회는 해산이래.
음, 해산해도 되잖아.
어?
별다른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뭘.
그건 안 돼.
어?
음,
어떻게 만든 낮잠부인데 청춘을 다 바쳐서라도 꼭 지켜야 돼.
자는 거 맞아?
아마도.
선배 혼자 청춘을 바치시든가요.
머리사마, 너 보기보다 꽤 통통하구나.
어? 예?
저 가짜 바보로군.
이 바보가 지금 누구 보고 바보래!
암튼 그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녀석도 이제부턴 얌전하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답을 인도해내겠다. 아, 이 세상의 모든 이치, 지혜, 지성의 정령들이여, 이 자리에 모여 내 명을 따르라. <laughs>
우와! 나 참 그거 아직도 안 치웠냐?
데코모리, 나이스 타이밍.
추.
그래서 풀었어?
팔십이 도. 대략?
어림잡아서야! 게다가 여기도 틀렸잖아. 맞게 풀었는데 곱셈을 잘못했어.
칠사라 조금 어렵군.
어?
사칠은 그렇게 안 어려운데 자리 바꾸만 칠사는 강해. 어? 이 녀석은 이런 마법을 쓰는 건가? 이런 느낌?
오, 동감입니다. 칠 단은 구 단보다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죠? 레벨 업이 필요합니다.
하긴 그래. 칠, 팔에 오십육 같은 거 왠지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음흠, 음흠. 그걸 돌파하고 마지막 단계 구단!
구칠에 육십삼이라는 제일 형태!
구팔에 칠십이라는 제이 형태!
그리고 구구팔십일이라는 최종 형태로!
오!
오!
니들 뭐하니?
<clears throat> 아무튼 수학에선 사소한 실수부터 줄여야 한다는 게 문제.
좋아! 이 녀석한테 이름을 붙이자. 칠삼은 이빌 피에르.
좀 더 졸개 같은 이름이 좋겠습니다.
새길로 빠지지 마!
사왕진환의 이름으로 명한다. 그 영혼과 살과 뼈, 그 모든 것을 결집하여 이번 수학시험에서 낙제점을 면할 수 있게 하라.
하십시오.
신한테 비는 걸로 때우시게?
난 빈 적 없어. 사왕진환의 이름으로 명했을 뿐이야.
뿐입니다. 하!
그만해! 그러다가 천벌받아!
어차피 넌 아직 중학생이잖아. 네가 같이 기도해서 뭘 어쩌려고 그래?
데코모리는 마스터의 서번트야. 전투 보조는 당연한 임무지.
그러지 말고 네 수험 준비나 잘하지 그래.
난 네가 소속된 고등부에 이미 추천 입학이 다 끝난 상태야.
네가? 그놈의 망상 좀 작작하셔.
거짓말이 아니야.
어?
데코모리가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이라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어.
정말? 이 녀석이 전교 일 등이라고? 뭔가
잘못됐어.
특히나 수학은 이미 중학교 과정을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고일 수학 수준은 식은 죽 먹기란 말씀이지요.
정말?
어?
그럼 이 문제 풀 수 있어?
어디 보자. 답은 엑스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입니다.
어, 어.
맞았어!
이런 문제는 기초 중에 기초라고요. 혹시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못 푼단 말입니까, 마스? 그런 실력으로 고등학교 합격을 거머쥐다니 역시 대단하십니다. 숨겨둔 잠재력을 사용하신 거군요.
완전히 좌절한 것 같은데.
스마일 피디큐어로 말하면 데미지 삼백 퍼센트 정도쯤 되는 건가?
부디 낙제만은 면하게 해주세요.
결국 또 신한테 비는 거야!
걱정하지 마, 리카.
어, 쿠민 선배, 무슨 방법 있어?
뭐가 답일지 도저히 모르겠거든. 이거! 리카한테 내가 정말 아끼던 이 연필을 빌려줄게.
오!
문제 일! A의 각도는 몇 도?
아! 사! 정답은 삼!
부디 리카가 낙제를 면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들 구제불능이야.
이렇게 되면
일이라고?
네! 우리 결사는 아직 동호회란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학교 내부 조직 중에서도 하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학교에 공헌하고 봉사해서 도움이 되는 게 우리 동호회의 본분이며 존재의 의의라고.
대놓고 읽지 마!
그러니까 뭔가 할 일이 없냐는 말이니?
그렇죠! 선생님들이 우리 동호회의 존재 가치를 인정해줄 만한 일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죽어도 공부하긴 싫다는 거군, 이 녀석.
글쎄, 있긴 있겠지만 꽤 힘든 일일 텐데 정말 괜찮겠어?
정말요? 아, 괜찮아요. 유타가 있으니까요.
야!
그럼 시작해볼까요? 묠니르 엑셀! 설명드리겠습니다. 묠니르 엑셀이란 하반신 신경의 모든 초점을 맞춰 마력을 흘려보내는 것으로서 운동 능력을 평소의 삼 점 팔팔 배로 끌어올려서 고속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으아!
이 가속력 갑니다! 음속까지 올립니다! 부두두두! 이렇게 위장하면서 아슬아슬하게 딱 멈추는 겁니다!
거기 꼬맹이, 장난 그만 치고 일 좀 해. 아무래도 이해가 안 돼. 왜 나까지 나와서 이런 걸 해야 하는 건데.
선생님이 부원은 빠짐없이 참가하라셨거든.
미안하지만 난 부원이 된 적 없는데.
어? 너도 입부 신청서 냈잖아. 아.
그건 저 꼬맹이한테 접근하기 위해서 낸 거였다고. 내 소속은 어디까지나 응원부야.
미안, 손이 미끄러졌어.
그치만 응원부 선배 잔소리가 심해서 거기 가는 게 점점 싫어진다고 그랬잖아.
어? 수영장에 베개는 왜 들고 온 거예요?
정말이야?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응원부에 못 들어서 안달난 건 아니니까.
그럼 응원부엔 왜 들었어?
반장에다가 치어리더면 중이병하고 거리가 멀잖아. 이미지 쇄신에 그만한 게 없으니까 그런 거지.
왜 그렇게 변하고 싶어해? 내가 보기엔 중이병 재밌을 것 같은데.
재미없거든요.
재미없거든요!
어째서?
창피해요.
창피해요.
그건 인생의 큰 오점이에요. 사람들 앞에서 발가벗고 춤추는 기분이라고요.
그 말은 백 퍼센트 동감이야!
그런가? 내 눈엔 리카랑 데코모리가 훨씬 신나고 좋아 보이는데. 아...
왜 일은 안 하고 늘어져서 잠만 자려고 해요? 선배도 청소 같이 해요. 어서요, 어서.
간다! 게르도르바 조준 완료! 게르도르바! 속세에 물든 더러운 마음을 이 몸이 깨끗하게 씻어주겠다! 이 위선자! 사라져라! 더러움은 다 사라져라!
저기 정말... 너 진짜 자꾸 까불래?
오! 오! 이건 제네시스! 신구의 대결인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당장 그 호스나 내려놔!
아니, 그럴 순 없다! 응?
걱정 마, 데코모리. 내가 힘을 빌려줄게.
어, 마스터!
이빌 원, 슛!
파워가 용솟음칩니다! 어, 어, 호수와 운명을 함께한다! 아, 거기 비켜! 비켜! 야!
세 시간 동안 하라는 청소는 안 하고 수영장에서 놀다 온 거야?
꼭 그런 건 아닌데요.
하지만 청소가 전혀 하나도 안 돼 있다고 체육 선생님께서 불같이 화내시던데.
하지만 청소 임무는 수행했습니다. 우리 인상은 좋아졌을 겁니다.
음, 안 됐지만 오히려 그 반대가 돼버렸어.
어?
어?
수학 선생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낙제를 면하는 걸로는 어림도 없으시대. 최소한 평균 점수는 받아야 된다고 하셨어.
평균점...
가보겠습니다.
유타... 어떡하지?
어? 오빠는요?
어, 리카네 집에 갔어.
어? 어...
왜, 왜? 궁금해? 살짝 보러 갈까?
싫어요. 난 별로 안 궁금해요.
응? 왜 안 궁금해? 사춘기 남녀들인데. 이러다가 우리 오빠 그 도둑고양이한테 뺏기고 말 거야. 으, 이런 생각 전혀 안 드는 거야?
아니요. 엄마 자꾸 그런 소리 하면 아빠가 화낼걸요.
안 그래도 자카르타에 전화했더니 그래, 당장 가서 보고 와! 그렇게 말하던걸?
정말 두 분 다 못 말린다니까.
다시 한번 물을게. 진짜 열심히 공부할 거지?
물론.
잘 들어. 우리 고등학교는 수준이 꽤 높은 편이야. 그러니까 평균 점수 받으려면 목숨 걸고 열심히 공부해야 해.
각오하고 있어.
좋아. 그럼 가르쳐줄게. 먼저 기초 문제부터 풀어보자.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의 합이 삼이 될 확률을 구하시오. 풀 수 있겠어?
문제 없어.
그나저나 이 방은 여전히 어수선하구나. 조금이라도 정리하는 게...
모르겠어.
응?
주사위 던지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면 풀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그려봤어. 하지만 상상이 안 돼. 이 녀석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결국 네 실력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잖아.
아니야. 아직 실력 발휘를 안 했을 뿐이야.
거짓말 마! 할 수 없지. 좀 더 앞으로 가서 풀어보자.
어, 저, 정말 앞에서부터 할 생각이야?
원래 수학이란 건 단계를 밟아서 차근차근 해야 하는 거야.
누구야?
으아! 아무도 없어.
있었어! 아! 유타 위험해!
그런 수법은 안 통해.
아, 있잖아, 유타. 가끔씩 팔이란 숫자에 담긴 마려고 말이지.
그 수법도 안 통해.
치.
방금 너 차시라고 한 거야? 앉아!
어...
너 아까 분명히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잖아.
열심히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가르쳐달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 하지만 수학은 못하겠어. 이 녀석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주사위 숫자의 합이 나오는 확률을 구해서 도대체 어디다 써먹는다고 공부하라는 건데!
지금 그걸 따지겠다고?
아이, 모르겠단 말이야.
멘탈이 붕괴되고 있어. 그럼 일단은...
쉬었다 하자.
에휴, 너 정말...
아, 그럼 열심히 할게. 마실 거 가져올게.
음... 음... 아... 나 참... 토카 누나는 아직 안 온 거야?
응. 넌 뭐 마실래? 유타.
응? 아, 아무거나.
양모밀차, 노니주스, 차가버섯차.
평범한 음료는 없어?
다 먹은 그릇은 물에 담가놔야 설거지할 때 편하다고. 주방 세제 좀 쓸게.
설거지는 왜?
왜 하냐고? 설거지거리가 있고 뭐 기다리면서 할 일도 없으니까.
어.
그 자세는 또 뭐야?
고마워.
<laughs> 뭐야, 고맙다고 말하는 게 그렇게 부끄러웠어? 그만해! 뭐야!
프리스티스야.
토카 누나구나. 뭐라고 왔는데?
마술 관리구간에서 이상한 마력을 발견.
거짓말은 됐고.
늦게 들어온대. 항상 그러니까.
항상 늦어?
평일엔 거의 매일 늦게 들어와. 오! 유타의 일렉트로 프로토콜 코드를 아직 안 물어봤다.
메일 주소 말이야?
그렇게도 부르지. 얼른 인프라넷 데이터 커뮤니케이션 하자.
적외선 통신.
그렇게도 부르지.
음, 보낸다.
어? 유타의 코드 멋지다.
뭐? 멋지다고? 그냥 평범한데. 이런, 중학교 때 아이디 그대로네.
디바인 익시스 프레아 마그나!
아! 아, 그만해! 말하지 마! 지금 당장 바꿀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어, 안 돼!
어?
내 거가 더 평범해. 내 아이디를 바꿀 거야. 그래, 유타. 네가 내 코드를 지정해줘.
뭐?
너라면 멋진 코드를 생각해낼 거야.
아니야. 지금 아이디도 괜찮은데 왜?
그럼 네 코드를 쓰지 뭐.
그건 안 돼!
어?
그나저나 네 아이디 그렇게 막 바꿔도 되는 거야?
왜?
왜긴, 메일 주소 바꿀 거면 중학교 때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바뀌었다고 알려줘야 되잖아.
괜찮아. 프리스티스랑 데코모리한테만 알리면 돼.
정말이야?
현실 공간에서 날 인식하고 있는 존재는 그 두 사람 정도뿐이니까 괜찮아. 하지만 네가 만약 바꿔주면 너하고 니부타니 쿠민한테도 알려줄 거야.
이리 와봐.
어? 양모밀차는?
시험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줄게. 그러니까 너도 최선을 다해서 배워.
유타.
어렵게 만든 동호회잖아.
응.
평균 점수 넘으면 네 마음에 들 만한 프로토콜 코드 지어줄게.
어. 응.
응? 으아!
늦게 왔네.
누, 누나가 왜 여기 있어요?
집에 갔더니 내가 온 줄도 모르고 둘이서 공부에 빠져 있더라고. 방해될 것 같아서 그냥 이리 왔어.
자, 다 썼어.
음, 이제 우리 둘 사이도 끝이군.
우리 아이들은 내 손으로 키울 거야.
한 달에 한 번 우리 애들 보여주겠다는 약속은 꼭 지켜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유메야, 너도 뭐 하는 거야?
그야 보통 소꿉놀이는 너무 리얼함이 떨어지니까 그렇지.
너무 리얼하거든요.
그게 무슨 문제가 돼?
아니요.
우리 부부는 성격 차이로 인해서.
그럼 슬슬 집에 가볼까? 리카는?
책상 앞에서 졸길래 침대에 눕혀놓고 왔어요.
그래? 부럽네.
네? 아, 아, 어. 그리고 일주일간 이 문제 풀면 네가 좋아할 만한 껌 줄게.
오, 마력 상승!
하... 어르고 달래서 리카를 공부시켰고 어느덧 시험날이 됐다.
그럼 지금부터 수학 시험을 시작하겠어요. 종이 울릴 때까지 보면 안 돼요.
아, 보인다. 보인다.
그럼 시작!
보인다. 보인다. 폭발하라 현실이여. 터져라 시냅스. Punishment. This. 와! 저기 보인다. 보인다. 나한테도 보여. 내가 바라던 빛이. 답이, 답이, 답이! 어, 안 보여.
그리고 며칠 후. 망했다. 내 성적만 더 떨어져 버렸네. 틀렸군.
이번엔 성적이 다들 안 좋아. 반 평균 점수가 오십 점이었어.
어?
공부 좀 더 해.
<laughs>
야, 어마어마한 위력이야.
가끔은 얌전히 좀 걸어라.
오, 깜빡 잊어버릴 뻔했네. 유타, 내 프로토콜 코드 만들어줘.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어?
아, 농담이야. 괜찮은 거 생각해뒀어. 특별히 오늘만이다.
사왕 신단의 능력자여! 그대가 이번에 보여준 노력과 공적을 높이 평가해. 나 다크플레임 마스터가 어둠의 힘을 모아 그대에게 딱 맞는 코드를 제작해냈다. 가슴 깊이 고이 간직하도록. 프로토콜 코드 각인!
어?
블랙 레이즌 데트르.
그 뜻은 암흑의 존재 이유. 그대에게 어울리는 코드 아닌가?
멋있어. 멋있어, 유타!
<laughs> 당연하지. 에이, 내가 뭐하고 있는 건지. 어? 아, 리카! 야, 같이 가! 어? 어.
Inside identity 내 자리는 어디?
착각이 부끄럽다 해도 솔직함이 안쓰러워도
누가 무슨 말을 하려 해도 뭐가 맞는지 정말 난 모르겠어. 평범하게 흘러가는 똑같은 일상 그 안에 억지로 끼워 맞춰 어느새 묻혀버린 다양한 개성들 씹고 삼키고 뱉고 비웃어. 이런 날 이해해주면 안 되냐고 하고 싶었지만 차마 못했어. 왜 날 아무도 이해 못하는 거냐고 생각하는 건 사치일까. 그런 걸까 그런 걸까. 감정적인 저 붉은 태양은 뜨겁게 열을 올려 나를 아찔하게 해. 마음껏 쏟아내 외치고 싶어. 앞만 보면 난 찾고 있는 걸 identity. Inside my feeling, inside my justice. 가로막지 마. 내 자리는 어디?